네, 안녕하세요. 세종로블록스입니다. 네, 입양하세요에서 있었는데 좀 홍보 좀 하고 다니거든요. 제가 산타인데 산타 스킨 갖고 홍보 좀 하고 있는데 홍보하면서 얘네들이 나온 영상 아, 그냥 컨텐츠 못 찍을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기부해달라네요. 자, 그러면서 레모네이드 장사를 해볼까 합니다. 레모네이드 팝니다. 레모네이드 팝니다. 저기 애들이 구독을 해준다고 했거든요, 사실. 그래서 지금 구독자가 이십일 명 됐는데 이십 명 넘었으니까 일단은 제가 이십 명 넘으면은 backflip 하겠다고 했거든요. 그럼 할 건 해야죠. 정말 여러분 덕분에 구독자가 이십일 명 되었습니다. 정말로 감사합니다. 진짜로 감사합니다. 기쁨의 댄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애들이 저 구독을 해줬는데 애들 영상 나오는 거 좋아해가지고 영상 찍는 중이라고 해볼게. 영상 찍는 중 하면서 이십일 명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그냥 홍보하면서 그냥 감사하다고 해보고 싶었어요. 네, 좀 짧지만 그래도 감사합니다. 네, 이십일 명 되-, 이십일 명 만들어줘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네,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모두 어, 잠깐만, 감정에서 잠깐만요. 자, 그럼 모두 안녕.